서울 지금 상승세를 어디가 유도하고 있다? 노원이 유도하고 있다고 많이 하죠. 특히 노원 재건축 상계동, 창동 이런 데서 유도하고 있다 라고 하는데 과연 그렇게 되는지 봅시다. 자, 노원구 아파트 5주째 서울 상승률 1위다. 원래 부동산 시장의 끝물은 강남은 안 뜨는데 노도강이 뜨는 경우다. 노도강 외에도 사실은 뭐 은평, 금관구, 강서구도 들어가는데 그 마곡지구 들어와서 강서구가 약간 서쪽의 중심지 같이 된 느낌이 있어서 그렇지만 그전에는 강서구였죠. 양천구도 목동 신시가지 제외하고는 나머지들이 뜨고 있다. 목동 신시가지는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하향 징조다. 이게 언제부터 나왔다? 2018년, 2019년. 보통 이때 2018년 말. 그래서 2019년에 이번 하락세는 진짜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금리 인하 될 줄은 몰랐죠. 그리고 2020년에는 코로나로 금리를 그렇게까지 낮출 줄 몰랐다. 두 번째 뭐예요? 그렇게 낮춰도 사면 안 되죠. 오른다고 해서 사면 안 된다. 원래 부동산 항상 보통 이런 식으로 하죠. 여기가 2019년에 왔었어야 된다. 요때가 리먼 때고. 그런데 떨어져야 하는 상황에서 경제 위기가 터져버리면서 이렇게 된 상황이죠. 그렇다면 결국에는 더 큰 폭으로 이렇게 떨어질 텐데, 그렇다면 실수요들은 적어도 요 정도 가격에서 사야 되는데 여기서 사라고 하니 실수요들 요 갭이 얼마나 되느냐, 한 10년에서 15년 연봉이 날아갈 수가 있다. 많게는 이렇게도 날아갈 수 있고 적게는 한 뭐 이때쯤 사더라도 한 5에서 10년 정도 연봉은 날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지금 노도강에서 대장인 노원이 뜨고 있다. 재건축 바람 때문에 들썩이고 있대요. 오세훈 효과 이야기하면서 띄우고 있는 거죠. 지금 뭐 2차 진단 추진하고 있고, 지금 풍선 효과 매수세. 풍선 효과가 뭐예요? 풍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누른다. 그러면은 여기가 눌러지면서 다른 곳들이 부풀어 오르니까 누른 곳 외적인 곳이 오르는 게 풍선 효과죠. 서울 전 지역은 이미 투기과열 지구에다가 조정대상 지역까지 다 되어 있죠. 풍선 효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아무데나 갖다 붙이고 있는 거죠. 재작년엔 풍선 효과, 작년에는 영끌, 올해는 뭐예요? GGX. 뭐만 하면 갖다 붙여가지고 띄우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20평형이 10억 육박했대요. 재건축 아파트죠. 서울에서 아파트가 가장 많은 동네인 만큼 재건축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지역이다. 서울에서 재건축 아파트가 어떻게 될 것이다. 재건축 아파트의 가격을 선도하는 아파트가 언제부터 노원이었어요. 서울의 재건축 아파트의 지표를 나타내는 아파트는 은마 아파트죠, 원래. 왜? 입지는 워낙 좋은데 재건축 안전진단도 통과됐고 수익성만 나오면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을 가지고 하냐 못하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은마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아 수익성이 올라가는구나 하면서 재건축 아파트가 뜨는 거고, 은마 가격이 떨어진다 하면은 아 수익성이 떨어지는구나 하고 재건축 가격이 떨어지는 게 맞죠. 원래 그렇게 됐었어요. 언제부터 노원구가.
그러니까 다 갖다 붙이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집값 오른다고 하려고. 은마 지금 21억 9천에서 21억 8천에서 21억 6천까지 떨어졌죠. 호가. 요즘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다른 아파트 봐야 되겠죠. 은마는 이제 안 팔리니까. 안전진단 통과해서 사면은 현금 청산 대상이니까. 조합원 양도 제한 규제 때문에 풍선 효과로 더 뜬다. 69 규제로 풍선 효과로 매수세. 왜? 여기로 바뀌었는데 노원은 여기라서 뜬다. 말 같은 소리를 해라. 재건축은 재건축에서 나중에 신축까지 길게 보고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재건축에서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보고 팔려고 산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 그 사람들이 지금 안전진단 통과 이후에 비싸게 팔려고 가지고 있다가 이거 안 되겠네 하고 지금 당장 팔아야 되는 상황이죠. 이렇게까지 오래 못 버텨요. 그 사람들은. 빚 잔뜩 낸 사람들은. 10억 이상 대출 규제 되지 않았나요? 그 전에 산 사람들 많잖아요. 지금 어느 정도 차익도 났겠다. 나중에 재건축 추진된다고 해도 집값 오를지 장담도 못하겠다. 금리 올린다고 하겠다. 재건축 아파트가 금리 영향 굉장히 많이 받죠. 그러니까 지금 안전진단 통과 전인 노원 상계 아파트 사라고 해가지고 그들 빨리 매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다. 집값 떨어지지 않게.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매매가격 지수 쭉 올라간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꺾였죠. 전세도 마찬가지고. 왜? 너무 떴으니까. 리먼 때도 막판에 노도강이 너무 뜬다 싶을 때 떨어지기 시작했죠. 외지인 매매 거래량 보세요. 매수세 몰려요. 물론 4월 지표까지밖에 안 뜹니다. 왜? 5월 거는 6월 말에 나와요. 법인 거래량 떨어지고 있죠. 지금 팔아먹으려고 안달이 났다. 실수요자들한테 떠넘기려고. 심지어 재건축마저도. 매매 거래량 보면 어때요? 실수요자들이 그러니까 많이 매입한 거죠. 그리고 물론 뭐 신고 기한도 아직 한참 남았고 거래하자마자 바로 신고가 안 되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5월까지 상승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6월에도 2019년에도 그랬고 2020년에도 그랬으니까 이렇게 돼야죠. 지금 28건밖에 안 나왔는데 아직 신고가 한 달 정도 더 지나서 봤을 때도 요 느낌 나려면은 적어도 한 1000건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나올 수가 없죠. 왜? 이때는 요때 요때 금리 기준금리 내려가지고 쭉 떨어지고 있던 상황이었고 금리가 지금은 요 9월부터 금리 쭉 올라가고 있는데 노도강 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낚이는 거다. 실수요자들이. 진짜 투자할 줄 아는 사람들이 원래부터 노도강 재건축을 샀겠어요? 어중간한 사람들 꼬셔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자, 보면 어때요? 상승폭이 이때부터 쭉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거래량이 쭉 줄어들고 있다. 들썩이지만 작년 6월 느낌은커녕 12월 느낌도 안 난다. 이런 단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최종가보다 떨어지기도 하죠. 주공인데 재건축 뜬다며? 오세훈 효과 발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건 오세훈 효과 바로 나올 때고 요거 지금 보세요. 한참 뒤인데. 그런데도 이런 데 올리고 있어요. 제정신이냐. 중계 그린 어때요? 요때가 정점 찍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여기는 뭐 계속 최정점 찍었네요. 그런데 요건 3월 이후 거래 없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오르다가 팍 오르는 느낌이 사라지는 느낌이죠. 그런데도 노도강이 뜬다고 노래를 부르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노원구에서 인구가 빠지고 있습니다. 쓰레기 같은 언론들 때문에 국민을 위해 있어야 되는 언론이 일부 기득권만을 대변하면서, 언론의 자유는 국민을 위해서 있는 거죠. 근데 일부 기득권만을 대변하면서 원래 그들만의 리그는 한남동 이런 데가 그들만의 리그죠. 그런데 이제 막 강남도 그들만의 리그라고 막 하니까 그렇다 칩시다. 마용성까지 그렇다 칩시다. 왜 노도강까지 건드려서 지금 사람들 계속 밀려나게 만드느냐. 그게 언론이 할 역할이에요? 이런 식으로 억제 들어가니까 이런 효과가 있다. 다만 이런 식으로 부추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다. 전문가란 작자들이 오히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언론 아니에요? 언론이 언론 역할하는 데가 없다. 오세훈 효과 이야기 하는데 오세훈 시장 당선되자마자 집값 띄우려고 기사 3배나 늘리는 거, 그 영향 지금 가장 많이 받고 있는 데가 노원구다. 왜? 요런데 이미 오를 만큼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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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서 노원이 가장 띄우기 좋죠. 집값은 여기나 여기에 비해서 거품이 상대적으로 덜하다죠. 그런 상황에서 노원은 다른 것보다 압도적인 게 상권 갖추고 있고, 3대 학군이 강남, 서초, 목동, 그 다음이 노원 학군이니까 서울에서는. 물론 노원 학군보다 저기 분당이나 이런 데가 더 세죠. 근데 서민들도 괜찮은 학군을 다닐 수 있는 그런 동네. 그러니까 노원을 띄우는 거죠. 여기에 재건축이 많다. 재건축이 많으니까 서민 실수요들이 요런 데 못 사니까 그나마 도전해 볼 수 있는데 빚 굉장히 많이 땡기면 살 수 있는 데가 노원인데, 그리고 거주 환경이 그나마 좋다. 그걸로 자꾸 밀어붙이는 거죠. 거기에 재건축, 오세훈 효과 호도하기 딱 좋죠. 그러니까 띄우는 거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되나? 지금 기존에 지정된 곳도 1년이에요. 1년 연장했어요. 지금도 어때요? 추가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 지정 안 시키고 강남이랑 거기만 누르려고 하고 있으면은 서민들은 죽든 말든 그대로 두는 거죠. 돈 많은 자산가들은 함부로 못 사게 만들지만. 그러면 안 되죠. 서울은 재검토 입장으로 회신했고 노원구는 뭐 5천 가구로 줄여달라는 내용으로 회신했다. 뭐 이러면서 무조건 안 된다고 하죠. 언제부터? 과천 4천 가구 취소 이 이야기부터 서울 공급의 핵심인 태릉하고 용산 정비창을 계속 건드리고 있다. 근데 이거 4천 가구 취소예요? 인근의 4,200가구로 대체죠. 취소가 아니라 대체다. 공급은 그대로 가겠다. 그런데 노원구에 요 태릉 골프장 만세대를 대체할 만한 땅이 있냐? 서울에는. 과천은 대체할 만한 땅이 있었는데 서울엔 있어요? 그러면은 공급 정책에 차질이 가는데 하겠느냐? 왜 서울시에서 공급 부족하다고 민간 정비사업 활성화시키라고 이야기하면서 순공급 적은 것들은 그렇게 활성화시키려고 하는데 순공급 덩어리죠. 만 가구면. 저걸 왜 취소시키려고 하겠냐? 집값을 안정할 마음이 있으면 취소해달라고 지금 고사를 지내는 거죠. 3기 신도시 때처럼. 원활히 추진 중이다. 국토부에서 뭐라 그래요? 협의가 상당 부분 진척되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인허가 절차 등 착수할 수 있다. 언론에서 지금 고사 지내는 거예요. 반대를 위한 반대. 철회하라. 백지화가 아니라 옆으로 대체다. 대체. 대체됐는데 취소됐다고 하고 자꾸 태릉 용산 이야기하고 있고, 뭐 취소되고 줄어들고 연기되고 뭐가 어디가.
MB정부 때는 4년간 20%도 안 됐는데 성공한 것처럼 찬양하더니만 이사 대책은 이미 21% 진행됐는데도 지지부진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언론에겐 엄청나게 방해되고 우리 먹여 살려주는 광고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건설사님들 방해되니까. 결론 뭐예요? 실수요들은 사지 마라. 지금 노도강 이야기 나오는 게 특히 노원 띄우죠. 그게 지금 사는 사람들이 누구다? 속아서 사는 실수요들 플러스 여기서 재건축 사는 투기수요들, 요 정도 들어갈 텐데 실수요들 많다는 거, 금리 인상에 취약하다. 왜? 영끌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은 2019년, 2020년에 영끌 이야기 나올 때 이때 많이 샀을 것이다. 지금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 뭐 DSR 막차라든지 이런 것들 해가지고 진짜 끌어모아서 사는 건데 이런 사람들이 금리 인상에 제일 취약하다. 기다리면 나온다. 아, 투기 수요들은 나보다 더 바보 찾아서 살 수 있으면 사요. 뭐 사다가 망하든 말든 알 바 아니고. 특히 다주택 투기 수요들은, 실수요들은 절대 지금 사면 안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